아, 좋은 아침 원스입니다. 월요일이죠. 원래 오늘 일이 있어요. 현장에 있는데 어 그분이 펑크를 냈어요. 펑크를 내셔갖고 좋은 건가 나쁜 건가 하여간 <laughs> 월요일 일 안 합니다. 일 안 하는데 좋다라고 생각하고 이제 마당에 나왔는데 텃밭에 풀이 우리 그 한 이틀 비 왔잖아요. 풀이 어마어마합니다. 아마 오늘 이거 하루 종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많은 분들 얘기하죠. 곡식이, 채소가 이 풀처럼만 이렇게 났으면은 진짜 원이 없겠어요. 진짜 관리 안 해도 그냥 스스로 얼마나 잘 자라는지. 뭐 이제 풀 맬 때 대부분 이제 호미로 하잖아요. 근데 저는 호미 안 해요. 팔목 아프잖아. 이건 팁이야, 팁. 저는 뭘로 하냐면요, 보이세요? 가위? <laughs> 이 가위를 사용해요. 그 호미를 이용해 갖고, 와, 내가 뭐 하나 보여드릴게요. 실화야, 실화. 우리 어렸을 때 그 방구차라고 그러죠. 방구차. 아, 저러면 안 돼. 작년에도 영상 올리고 그러는데 뭐 연기 하나 없이 없잖아요, 지금. 하나 없이 그냥 쥐 뿌리고 그냥, 그냥 가. 뿌리는 것도 없고 개선이 되지 않는 부분이죠. 그리고 어, 풀 얘기하다 말했죠. 저는 이제 가위를 사용해요. 그 풀 매실 때 호미로 막 하면은 진짜 손목 많이 아파요. 손목 많이 아파서 제가 강구하는 게 가위로 하는 거예요. 자, 가위로 어떻게 하냐면요, 그 호미로 했을 때 뿌리까지 다 캐잖아요. 뿌리까지 다 캐는데 그래도 어차피 그 자리에 풀이 올라와요. 그 이유는 똑같아. 잔뿌리가 남아있기 때문에. 그래서 저는 이제 어차피 올라올 거 좀 쉽게 합니다. 보여드릴게요. 아이고, 수박 전지도 해줘야 되고 수박도 많은데 여기, 어이구, 비 왔다고.
보이세요? 수박입니다. <laughs> 자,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서, 자, 여기 풀이 이렇게 있어요. 풀이 이렇게 있으면은 사람들이 이제 삽질을, 아, 저 호미질을 막 하잖아요. 그러면은 막 이 부분, 이 부분도 그렇고 이런 그 줄기들도 다치고 그래요, 사실은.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냐면은, 자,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여기 뿌리가 있는 부분이에요. 이 뿌리 있는 부분에다가 가위를 조금 벌려갖고 훅 집어넣어요. 집어넣고 잘라. 자, 다시 한번 훅 집어넣어서 잘라. 그러고 나서 어떻게 해요? 그냥 들면 돼. 이렇게. 자, 봐요. 깨끗해졌죠? 이 상태가 되는 거예요. 이 상태. 저는 그렇게 한답니다. 아이, 또 얼굴 까매지네. 아이, 얼굴 하나 갖고 먹고 사는데. <laughs> 저는 그래야 한다, 한답니다. 해보세요. 의, 의, 의외로 좀 깔끔하고 좋아요.
잔주름을 완화해주고 피부를 매끈하게 만드는 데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. 게다가 쌀뜨물은 비타민씨 수준의 항산화 효능이 있고 유분 생성을 증가시키지 않으면서 피부 수분 공급에 도움을 줄 수 있으니까요. 쌀을 먹고 건강한 피부 지키시길 바랄게요. 서울의 현재 기온은 이십이 점 구 도입니다. 고객의 생활을 편리하게 초혁신 디지털 금융 엘에이치농협은행과 함께합니다.
좋아, 좋아. 지금 시간이 아홉 시 사십삼 분. 아이씨, 아, 영상이 이렇게 되는구나. 돌아가는구나. 아홉 시 사십삼 분인데 너무 뜨거워서 뭐 한 구십 퍼센트 한 것 같은데 너무 뜨거워서 멈췄습니다. 네, 처음보다 많이 깔끔하죠?
했고 깨끗합니다. 이렇게 하고 그 호미로 이렇게 하시는 것도 좋아요. 좋은데 이제 두 가지 단점이 있어요. 호미로 하시게 되면은 일단 팔목이 많이 아파요. 팔목이 많이 아프고 속도도 많이 떨어지지만은 팔목이 많이 아프고, 그 다음에 혹을 저 풀을 이렇게 뽑으면서 뒤집어 주잖아요. 그렇게 되면 이제 그 새 잡풀이 새 풀이 올라오기 좋은 여건이 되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풀이 더 많이 나죠. 그렇게 되면 뭐 내 방법이 다 정답은 아니고요. 참고만 하시라고. 원쌤이었습니다.